기다려. 승준아, 차분히. 그렇지. 하나로 끝나면 안 돼. 그렇지. 때려. 몸통 얼굴. 야, 몸통 얼굴. 하나, 둘. 하나. 뭐하냐, 뭐하냐. 하나, 왜 계속 빠지기만 해. 공격이 들어가야지. 들어가. 하나로 끝나면 안 된다고 했죠. 하나, 둘, 하나, 둘. 하나, 둘. 얼굴 보자, 얼굴, 얼굴 보자. 얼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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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. 한 번에 얼굴 들어가면 안 돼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몸통, 몸통 하나, 얼굴 하나, 몸통 하나, 얼굴 하나. 하나로 끝나면 안 된다고 했지. 하나로 끝나면 안 된다고 했지. 연결로, 연결로. 연결, 연결. 들어가, 들어가. 이승준. 들어가란 말이야. 자! 자! 하나, 얼굴로 가야지! 얼굴! 하나, 둘! 얼굴! 그렇지! 얼굴! 한 번 더! 승준아, 차고 빠지면 득점 뺏기잖아! 들어가야지! 들어가라고! 들어가라고! 그렇지! 그렇지! 들어가! 지고 있어! 들어가! 이승준, 지고 있으니까 들어가라고! 공격! 그렇지! 공격, 그렇지! 얼굴!
얼굴!
한 번 더 뺐다, 얼굴 뺐다. 이승준! 지고 있으니까 들어가라고. 이승준! 뺐다, 얼굴! 뺐다, 얼굴! 뺐다, 얼굴! 뺐다, 얼굴! 뺐다, 얼굴! 뺐다, 얼굴! 그렇지! 좋아! 그렇지! 이승준! 한 번 더! 뺐다, 얼굴! 오케이! 승준아, 시간 없으니까 빠져.